평택항을 둘러싼 마약 사건들은 최근 몇 년간 끊이지 않고 보도되며 핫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평택 지역의 마약 범죄 증가세가 심상치 않아 당국이 집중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 대규모 필로폰 밀반입 조직 검거. 평택경찰서가 해외에서 대량의 필로폰을 국내로 밀반입하려던 국제마약 조직 7명을 검거하고 이 중 5명을 구속했습니다. 적발된 필로폰은 총 27.5kg으로 약 91만 회 투약분이며 시가로 약 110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이들은 필로폰을 바디로션 용기 등에 위장하여 인천공항을 통해 밀반입하려 했으며 국내에서는 이른바 던지기 수법으로 유통하려 했습니다. 던지기 수법은 주로 마약 거래에서 사용되는 비대면 거래 방식 중 하나입니다. 판매자와 구매자가 직접 만나지 않고 마약을 주고받는 것을 의미하며 마약 범죄자들이 단속을 피하기 위해 사용하는 대표적인 수법입니다. 경찰은 야산에서 마약 거래가 이루어진다는 첩보를 입수하여 잠복 수사 끝에 현장에서 피해자들을 체포하고 상선 추적을 통해 조직 전체를 검거했습니다. 이는 단일 사건 기준 역대 최대 규모의 필로폰 압수 사례로 평가됩니다. 2. 평택 지역 마약 범죄의 급증세. 수원지검 평택지청에 따르면 2023년 평택 지역 마약 범죄 사건은 총 489건으로 전년 218건 대비 224.3% 증가했습니다. 2021년 228건이었던 것에 비하면 매우 가파른 증가세입니다. 평택 지역 외국인 마약 사범도 2021년 26명, 2022년 25명에서 2023년 75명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특히 국내 최대 미군 기지인 캠프 험프리스에서 다수의 마약 사건이 발생하고 있으며 2023년에는 전국 외국군인 마약 사범의 75%가 평택 미군 기지에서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심각성을 인식하고 수원지검 평택지청을 중심으로 평택경찰서, 안성경찰서, 평택해양경찰서, 평택세관, 수원보호관찰소 평택지소, 미 육군 범죄수사대 CID 등 6개 유관기관이 마약범죄수사 실무협의체를 구성하여 공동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3. 평택항을 통한 마약 밀수 경로. 과거에는 국제우편이나 국제특송을 통한 밀반입이 많았다고 보고되었으나 최근에는 여행자 밀반입 등 다양한 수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평택세관은 세계 마약 퇴치의 날을 맞아 평택 당진항국제여객터미널 등에서 마약 퇴치 홍보 캠페인을 벌이고 밀수 신고 포상금 제도를 운영하는 등 마약 유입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4. 평택 지역의 특수성. 평택은 대규모 국제항인 평택항과 국내 최대 미군기지인 캠프 험프리스가 위치해 있어 마약 밀반입 및 유통의 거점이 될 수 있는 환경적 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인구가 많아 마약 관련 범죄에 대한 다각적인 접근과 단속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요약하자면 평택항은 마약 밀반입의 주요 경로 중 하나로 지속적으로 대규모 마약이 적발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평택 지역 전체의 마약 범죄가 급증하는 심각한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관계 당국은 국제 공조를 포함한 강력한 수사와 더불어 지역사회의 마약 예방 및 퇴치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평택항 마약 사건과 관련하여 김건희 여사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는 부분은 크게 두 가지 맥락입니다. 팩트와 더불어 현재 의혹이 제기되고 수사가 진행 중인 부분을 명확히 구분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 평택항 밀수 의혹과 김건희 여사 및 모친 최간난 씨. 보수 성향의 정치평론가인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이 유튜브 방송 등을 통해 김건희 여사의 모친인 최간난 씨가 운영하는 농수산물 수입업체가 평택항을 통해 이상한 물건을 들여오려다 적발되었고, 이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와 그 오빠가 무마시키려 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장성철 소장은 해당 내용이 구체적으로 취재되고 있다는 취지로 언급했지만 아직까지는 명확한 사실 관계가 확인된 것은 아니며 의혹 제기 단계입니다. 이 의혹은 현재 인천세관 마약수사 외압 의혹과 연결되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민중기 특별검사팀 일명 김건희 특검이 수사 대상에 이 인천세관 마약수사 외압 의혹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인천세관 마약수사 외압 의혹은 2023년 말레이시아 국적 피해자들의 필로폰 밀수 사건 수사 과정에서 대통령실, 경찰, 관세청 고위 간부들이 외압을 행사했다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평택항 밀수 의혹이 인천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지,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이 두 의혹에 실제로 연루되어 있는지 여부는 현재 대검 합동수사팀 및 특검의 수사 대상이며 명확히 밝혀진 사실은 아닙니다. 2. 김건희 여사의 병원 내 마약 투약 허위 신고 해프닝. 2025년 6월 김건희 여사가 우울증으로 서울 아산병원에 입원한 직후 김건희 여사가 병원에서 마약을 투약한다는 허위 신고가 경찰에 접수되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 허위 신고자를 검거하고 즉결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이 사건은 김건희 여사가 실제로 마약을 투약했다는 내용이 아니라 김건희 여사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범죄 행위로 평택항 마약 사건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별개의 사건입니다. 다만 마약이라는 키워드가 연결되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현재 평택항 마약 사건에 김건희 여사가 직접적으로 관련된 것으로 확인된 공식적인 수사 결과나 팩트는 없습니다. 다만 일부 언론 및 정치권에서 평택항 밀수 의혹이라는 새로운 의혹이 제기되었고, 이 의혹이 인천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과 함께 민중기 특검의 수사 대상에 포함되어 진위가 밝혀질 예정입니다. 따라서 평택항 마약 사건 자체는 평택항을 통한 마약 밀반입 및 유통 사건들을 지칭하며 김건희 여사와의 관련성은 현재 의혹 제기 및 수사 중인 사안임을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경각심을 일깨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사회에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주세요. 당신의 관심이 변화를 만듭니다.